또 켰는데 와이파이가 막 끊겨버렸어. 그 은성여관이 와이파이가 되다 말다 해요. 그 데이터도 뭐 되다 말다 하고. <clears throat> 생바에 대해서 제가 본 사람 중에서 만약 이 사람이 진짜 생바를 했으면은 좀 살아남고 수익을 좀 거둘 것 같다 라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좀 일어나 볼까요? 은성여관입니다. 담배 어디 갔지? <clears throat> 드디어 모닝. 아, 진짜 은성여관이냐? 아, 진짜 은성여관 맞아요. 은성여관도 와이파이는 되는데 개인 와이파이는 아니기 때문에 되다 말다 해요. <clears throat> 일단 전제 조건이 한 슈 이상, 또 하나 규모 있게 베팅해줘야 됩니다. 너무 배팅 액수가 미달이 되면은 통계에서 제외. 그리고 롤비요. 그러니까 롤비가 한 슈를 해가지고 40불 이상은 나와줘야 돼요. 저처럼 뭐 롤비가 6불 나오고 이런 건 통계에 잡질 않습니다. 그렇게 치면은 내가 1위게 <laughs> 맨날 10불, 20불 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건 이제 논외로 하고, 롤비가 한 40불 정도 나오면은 어느 정도 규모 있게 베팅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은 망보로일 거예요. 망보로. 근데 요 망보로, 대호 아저씨, 그다음에 김프로. 김프로는 실제 이렇게 정산 그걸 제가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달 해보면은 한 3, 4천 불 땄더라고요. 그러니까 5천 불 정도 땄으면은 수익이 난 거죠. 예. 물론 이제 김프로 같은 경우는 손이 크기 때문에 본인이 뭐 그 생바 뭐 생활을 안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김프로가 1위 아닌가. 한 200명이 베팅을 규모 있게 한다고 하고 도전을 하면은 한 명 정도가 살아남는데, 베팅을 규모 있게 한다는 전제하에, 이 전제 조건 자꾸 어기시면 안 됩니다. 그다음에 한슈 하면은 롤이 40불 이상 나와야 되는 경우, 그러니까 여기서 색선생은 뺐고 그다음에 저도 뺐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규모 없게 개개개개 개삥바리 개 기초수급 베팅, 이건 통계에 잡으면 안 돼요. 그렇게 따지면은 색선생이 1위고 그다음에 우주가 2위고 뭐 이상한 결과가 나오잖아. 그런 거 말고 정상적으로 한다는 전제하에 베팅 규모 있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베팅 뭐 미니멈 가도 좋고 맥시멈 가도 좋은데, 한슈 내내 했을 때 롤비가 40불은 나와야 되고 이상. 저 같은 경우는 6불 나오는데 이건 뭐 정상적인 베팅이 아니죠. 이 세 분의 그 공통점이 있는데 삼꺽이에요. 삼꺽. 김프로도 본인은 모르지만 난 옆에서 봤잖아요. 삼꺽입니다. 결대로 두 번 가다가 한 번 꺾을 때 좀 많이 베팅하는 스타일이 김프로. 그다음에 대호 아저씨는 항상 투반따이로 해. 투반따이. 투반따이. 동진하면서 남진했을 때 이빠이. 한 번 더 남진하면 개이빠이. 이렇게 삼꺽. 망보로도 삼꺽이에요. 망보로도 삼꺽이야. 그 공통점이 뭐냐면 삼꺽이니까 세 번에 한 번만 맞추면 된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저도 그걸 많이 봤기 때문에 인정을 하죠. 예, 망보로도 실제로 잘했어요. 온라인상에서 제가 봤을 때는. 예, 엄청 잘했습니다.
딱 한 번 플레이어 8개 내려왔을 때 개참수당해서 그렇지. 그때 만약에 사람들이 그걸 보고 있지 않았더라면 망보로가 케이모시처럼 이거 안 했더라면 망보로는 엄청 땄어요. 근데 보는 사람이 있으니까 뭔가 보여주겠다 들썩들썩 들썩들썩 거렸죠. 들썩들썩 허세, 그 허세가 끼는 바람에 망보로가 플레이 8개에서 그냥 무참히 개참수당했습니다. 그 대호 아저씨도 사실은 삼꺽으로 해가지고 성공을 했어요. 했었는데 15일째 그 삼꺽이 실패한 게 아니라 삼꺽을 해서 성공을 했는데 이게 액수를 너무 성공할 때 열망이 너무 많으니까 액수를 너무 줄여버린 거야 이거. 그러니까 돈이 안 된 거야. 돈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한 슈에 100콩 200콩을 따야 되는데 5슈에 100콩 200콩을 따는 그렇게 돼버리고 해버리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은 15일 지났는데 생활비 물가로 다 나가버리는. 그래서 자기가 못 참고 이제 일반 사람들처럼 해버린 거예요. 일반인들이 삼꺽을 안 했을 때 일반인들 셋 중에 들어갑니다. 첫 번째, 아름답고 예쁘게 천천히 녹아죽는 스타일. 그다음에 두 번째, 어설픈 경험, 어설픈 방법, 되도 않은 지식, 되도 않은 이론을 가지고 애매하게 녹아죽는 스타일. 주로 이제 아바타 실장들이라든가 에이전트라든가 오자뚜라든가 뭐 이런 좀 한 뭐 200다바 300다바 사이에 있는 좀 애매해, 그 애매하게 녹아죽는 스타일. 그다음에 세 번째, 뚜껑이 열려가지고 한 방에 죽어버리는 스타일. 보통 200명 중에 199명이 여기에 듭니다. 200명이면은 199명이 여기에 들어요. <laughs> 아름답게 천천히 녹아주는 스타일, 애매하게 박스도 가면서 자기 이론도 좀 하면서 꺾어도 보면서 꺾어도 보고 타보기도 하고 마음 울적한 날엔 이렇게 애매하게 녹아주는 스타일. 그다음에 한 방에 죽어버리는 스타일. 이렇게 세 부류죠. <clears throat> 근데 생발하는 게 생활이잖아. 생활이니까 물가 상승률 빼고 하루에 100불, 200불은 따야 생활이죠. 예, 거기에서 제가 세 사람 봤습니다. 망보로. 근데 망보로는 치명적인 약점이 콧구멍이 벌렁거려서 들썩거려요. 케이모시하고 비슷합니다.
들썩거려 사람이. 경거망동. 보여주겠다는 생각이 강하죠. 카메라 빨 받으면은 이거 갑자기 순간 정박아가 돼버리는 참수죠. 망보로가 이제 그걸 하기 전에는 망보로가 온라인상으로는 제가 본 사람 중에서 삼꺽 왕이었습니다. 대화 씨는 제가 맨날 봐서 알죠. 저 잘했어요, 잘하기는. 또 대화 씨가 취직을 못했을 때 그 실패해서 취직 못한 게 아니라 쩐주의 마음에 안 들었어요. 쩐주가 원하는 건 500만 원 줬으니까 1000만 원 이상 만들던가 500을 다 잃던가였는데, 예, 먹고 죽고 먹고 죽고 먹고 죽고 이렇게 투반 따위로 해가지고 210만 원 따니까 쩐주가 씨발 장난이요? 이렇게. 아닙니다. 행꼬 형제 참수당했어요, 오늘. 참수당했어. 예, 행꼬 형제 참수당했는데 일단 10%가 먼저 참수당하고 그다음에 김프로가 참수까지는 아닐 거야. 한슈는 마무리는 했어. 근데 당시 그 뒤에서 애매하게 베팅하는 차군모씨 플러스 세분모씨, 이렇게 S모씨, C모씨가 <laughs> 애매하게 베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요쪽에서는 행꼬 형제, 요쪽에서는 애매한 형제, 애매 형제와 이렇게 붙어가지고 최종 결과는 C 프로가 참수당한 건 제가 봤고, 그다음에 김 프로는 막판이고 이게 못 옮겼어. 이게 구장이 그 테이블이 달라가지고. 그래서 아마 김 프로는 조금 잃고 끝냈을 거야 아마. 그때 여기서 잠깐 나만 알고 있는 비밀인데 <laughs> 그 슈퍼바이저, 그 남자 슈퍼바이저, 그러니까 어차피 그 김프로도 못 껴 거기. 왜냐면 그렇게 애매한 형제가 이쪽에 앉아 있고 행꼬 형제가 이렇게 앉아 있고, 나는 뭐 사실 아무데나 낄 수가 있는데 이 또 코미디 하나가 있어. 그 슈퍼바이저가 이렇게만 봤기 때문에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세모 씨와 김프로를 사이즈 비슷한 걸로 본 거야. 그래서 같이 하시라고 이렇게. 근데 나는 정확히 사이즈를 알아. 근데 김프로는 그냥 노는 거고, 그 세모 씨와 차모 씨는 승부 겸 노는 거고, 그 사이즈가 김프로가 <laughs> 압도적이야.
압도적인데 슈퍼바이저를 몰라가지고 동급으로 본 거야. 그래서 같이 노시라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아무 말 안 했는데 속으로 이 사이즈 파악 못하는구만. 김프로가 제가 본 사람 중에서 사이즈가 엄청 크다라고 느낀 사람이 두 사람이 있는데, 지금 비록 멸문지화 당하셨지만 박사님은 진짜 사이즈 커요. 내가 본 사람 중에서. 그다음에 김프로야. 박사님이 1등, 그다음에 김프로가 2등. 실제 나는 봤거든 이걸. 그렇게 가는 걸 봤고. 그러니까 가끔 흥분해가지고 1000콩, 2000콩 이런 사람이 있고, 김프로는 승부 보겠다 그러면은 그냥 <laughs> 1000콩, 2000콩 마음대로 가고. 아무튼 <clears throat> 그렇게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뭐 다 못 딴 것 같아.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 가지고, 그래서 온라인상으로는 망보로 삼꺽왕, 그다음에 가장 많이 봤던 대호 아저씨도 삼꺽왕이고, 실패했던 원인은 망보로는 좀 들썩거렸다. 혼자 하면은 좀 따긴 딸 텐데 여러 사람 보니까 카메라 의식해가지고 뭔가 보여주겠다고 해가지고 <laughs> 주저 떨다 개참수당했고, <coughs> 대호 아저씨는 액수가 너무 작았어. 이게 출발이. 어차피 세 번 틀리면 그만하는 거니까 액수를 좀 크게 해도 되는데, 외국에서 좀 버텨보겠다는 생각 때문에 출발 시드를 1단계를 10만원, 20만원, 40만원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걸 3만원, 4만원 이렇게 너무 줄여버리니까 노가다를 뛰어버리게 되는, 아니 돈 따러 왔지 뭐 노가다 뛰러 왔나? 그러니까 세슈 네슈 고생고생해서 한 100콩 따는 그림이 3꺽 빗나가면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되고. 근데 대화씨는 잃지는 않았어요. 15일 동안 땄어. 그러다 이제 물가 때문에 똔똔이 되니까 마음이 급해져 가지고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이제 애매한 바카라를 한 거죠. 참호씨나 이 사람이 경험이 많고, 그다음에 요 손이 약간 커지면은 애매하게 베팅을 합니다. 뭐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박스도 가고 뭐도 가고 그냥 칵테일 사랑이야. 꺾어도 보고 타이도 가고 용팔도 가고 뭐 다가 또 이치도 가고.
마음은 쩍한 날 이렇게 애매하게 돼. <clears throat> 근데 김프로는 가만히 보면은 배팅이 애매하지는 않아요. 예, 삼꺽은 삼꺽인데 결대로 가다가 결국 세 판 안에 한 판 맞추면 되는데 결대로 가다가 한 판 행코 칠 적에 이빠이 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빠이 칠 때 잘 맞긴 맞더라고. 행코 칠 때 항상 뭐 바카라가 뭐 그림대로 나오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빠이 치고 그 세 판 연속 다 틀렸을 때 일어나기만 하면은 생바 최강 아니겠느냐. 본인은 뭐 생발 생각은 없어 보이긴 하던데, 그러니까 제가 대화실이 이제 없는 사람이고 망보로는 이제 온라인 쪽의 사람이고, 그러니까 현재 대한민국에서 생바로 가장 성공할 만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찍는다면 김프로예요. 김프로. <clears throat> 그 10%가 자기도 좀 껴달라 잃어본 적이 없다. 그래서 제가 한마디, 10%는 논외다. 그 통계로 잡으면 안 된다. 아, 그렇게 따지면 생바 1위가 나게. 근데 여기서 전체 조건을 달았잖아. 그 한슈 해가지고 롤비 40불 이상이라고. 아, 그렇게 따지면 이상해진다니까. 그럼 생바 1위가 내가 되고 2위가 색선생이 되고, 아니 그러면 이거 이상해. 이거 그래서 팩트로 해야지, 팩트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한슈로 끝났을 때 적어도 40불 이상 롤비가 다 오는 사람을 생바 자격 요건이라고 해야지. 안 그러면 영원히 색선생이 1위야. 그다음에 여기서는 내가 1위고, 그거 아니야고, 생바가. 그게 호흡기 달기 바쁜 생존이고 1위고. 거기서 또 그 10%께서 토선생이 1위 아니냐. 그래서 제가 한마디를 트겠어. 시선생은 토선생의 귀두만 본 거요. 아, 귀두만 보면은 또 이게 또 사람이 우와 이럴 수가 있어 보이는데, 귀두가 아니라 줄기와 알까지를 봐야지. 줄기와 알. 그래서 눈에 본 그 귀두 부분만 보면은 빨갛게 부풀어 올라가지고 우와 잘한다 하겠지만, 요 기둥과 알까지 보면은 아니야. 근데 뭐 이 토선생 같은 경우는 생바의 황제가 아니고 다른 분야 롤의 황제 아니겠느냐. 롤신, 생신은 아무래도 김프로 같아요. 따라서 예, 혹자들이 이제 관광, 떡관광 와가지고 나는 숙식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롤황, 롤 신인 T선생한테 부탁을 하면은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아마 숙식은 벌지 않겠느냐. 나는 생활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김프로가 가는 거에 한 반 정도를 그대로만 따라가면 되지 않겠느냐. 제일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김프로가 100 가면은 50 가고 200 가면은 100 가고, 김프로가 미니멈, 아주 최고 미니멈을 가면은 그냥 에이 통과 해주면 되고, 그렇게 하면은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제가 본 사람 중에서 200명 정상적으로 베팅을 하는 규모 있게, 그다음에 한슈 내내 중에서는 김프로가 1위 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엽기적으로 망보로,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대호 아저씨, <clears throat> 그다음에 롤 쪽으로 황제는 아무래도 T선생 아니겠느냐. 나는 팩트만 말해. 팩트를 말하지 않고 소설을 쓰면은 내가 1위다라고 말하고 싶으나, 저는 한슈 내내 해도 롤이 6불 나오는 사람이라서 논외로 처리하겠습니다. 통계 잡으면 안 돼요. 색선생과 저는 빠질게요. 논외 대상자야, 논외 대상자. <clears throat> 가끔 그 논외 대상자들이 <clears throat> 통계에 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이 그러면 안 되지. 전제 조건이 있어. 규모 있게 베팅해 줘야 된다. 아, 규모 있게 베팅하는 거 장난치면 안 되지. 그거 말고 그냥 돈 빼가지고 그냥 놀면 안 되느냐. 아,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은 그 라스베가스 있잖아요. 라스베가스에서 1불짜리 있어. 그거 하시면 돼요. 와가지고 그냥 놀 뿐. 바카라라 무엇인가요? 카지노라 무엇인가요? 뭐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라스베가스라고 1불 베팅해도 돼요. 거기서 마음껏 1불을 도이치에 가건, 뭐 슈퍼식스에 가건, 타이에 가건, 본베스를 하건, 자동 그 단도박 되게 됩니다. 1불씩 가면 재미가 없거든요. 재미가 진짜 없어.
그래서 어제는 그 번호 아니게 진기명기로 은성여관 사단, 다음에 D사단, 그러니까 D사단, T사단, 그다음에 독자 노선 사단, 한국인들이 전부 참수를 당해가지고 전부 자유시간이 돼버렸습니다. 그 자유시간에서 다 어디로 갔는지를 몰라. 근데 다 나한테 물어봐. 나도 사실 모르는데. 누구야? 나모 씨는 나보고 뭐 T선생 어디 가 정말 모른다. 뭐 묵바이 어딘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다. <laughs> 뭐 이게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선서 그때 똥달 선생이 오해한 건 사실이었지만 저도 모릅니다. 어딘가는 있는데 어딘가는 있을 거야. 근데 나도 어딘지를 몰라. 어딘가는 있어요. 항상 가던 데 말고라도 여기가 베네시안도 있고요. 크라운도 있어요. 그리고 다이너스티란 데도 있고요. 윈윈이라는 곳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안 가지만. 그러니까 꼭 뭐 게록시나 갈락시 뭐 여기에만 있겠지. 아닙니다. 라스베가스도 있을 수가 있고 어디든지는 나도 몰라. 어딘가에는 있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자. 주로진법은 누구? 롤씨는 누구? T선생. 롤티 생김. 자, 외쳐. 롤티 생김. 롤은 T선생이고 생반은 김프로다. 롤티 생김. 아니, 좀 허접한데? 생김 롤티. 이것도 좀 이상하고, 이거. 아, 생금. 생금 롤티. 아니, 뭐, 발음이 좀 안 좋아. 롤토가 난 것 같기도 하고. 생김 롤토. 생반은 김프로. 롤은 토선생. <clears throat> 이고 떡우. 떡방앗간은 우주고. 자자, 적자. 떡우. 롤토. 생김. 밑줄 쫙.
주로지법은 나고, 그 뭐더라? 그 뭐라고 하는데? 그거 마대 선생이 그 비디오로 올렸던데, 그 노가다 기초 뭐 한 다음에 땜빵 하는 거 있잖아. 삑 쏴가지고. 근데 자세 보니까 마대 선생이 역시 기술자가 맞아. 그 땜빵 기술. 뭐 방수 처리할 적에 뭐 이런 거 있으면 여기다가 뭐 땜빵 하는 거 삑 뭐 있거든요. 그거 비디오로 보여줬는데 제가 한번 공유해가지고 올려볼게요. 마대 선생의 노가다 기술. 그런 거 딱 보는 순간에 노가다 뛰는 사람들은 알지. 와, 마대 선생 기술자였구나. 아니, 마대 선생 그래도 다마수가 있지. 차차차차. 그럼 어제 그 저의 전투는 그때 제가 어제 비겁하게 몇십 프로 딴 것 같아요. 10, 20, 뭐 한 50불 좀 못되게 딴 것 같은데 팁으로 한 20불 날라간 것 같아. <coughs> 자, 여기까지 하고 그 요점을 다시 말씀드리고, 은성여관, 이게 은성여관이 이게 이제 와이파이 지금 되니까 상관없는데 가끔 와이파이가 자주 끊겨요, 얘가. <clears throat> 예전엔 게록시에서 자주 방송했는데 뭐 청소 시간 다음에 뭐 음악이 막 흘러나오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때는 좀 불편하고 내가 좀 미안하죠, 게록시. 자, 여기까지 하고 또 건전하게, 예, 아유, 오늘은 그 간만에 은성여관에서 좀 오래 방송했습니다. 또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디오스.